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야쿠자 형님, 예, 아구찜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아구찜 먹방, 아구찜 먹으러 왔습니다. 자, 아구... 이야, 막걸리. 자, 여기는 말바우에 있는 제비집. 단돈 이만 오천 원, 막걸리 삼천오백 원. 정말 맛있습니다. 아무나 알 수 없는 곳. 저도 한 번씩 오는데 자리가 없습니다. 다 숨은 맛집입니다, 여러분. 말바우시장 제비집. 자, 우리 일본에서 건너온 야쿠자 형님 와보십시오. 땀 흘리면서 먹고 있습니다. 인상 정말 깨끗하죠. 예, 아주 배 타고 왔습니다. 등짝에 문신이 어벌납니다. 아주 숨도 안 쉬고 뭐 드시고 계십니다. 자, 형님 막걸리. 어? 야쿠자 형님 간빠이. 우리는 간빠이라고 합니다. 예, 일본말로 간빠이, 건배. 음. 야, 아구찜에 미더덕이죠. 음, 아, 아구찜.
사장님, 밥 하나만 주세요.
음. 음. 아구찜은 이렇게 한 입에 먹어야 돼. 네. 음. 정말 맛있습니다. 네. 네. 오늘 하루도 힘들었지만은 또 열심히 또 내일을 위하여 우리는 달려갑니다. 예, 인생은 즐겁게. 야, 이 말바우, 말바우 제비집, 아구탕, 아구찜, 진짜 여러 가지 하고 있습니다. 소문내지 말고 오십시오. 조용히. 진짜 음식 맛있습니다. 자, 형님 막걸리 한잔. 야구장님 지금 생길났습니다. 내가 아구찜을 너무 많이 먹어본다고 지금 생길났습니다.
예.
맛있다.
다 넘쳐버네.
주인 양반
하지마, 하지마. <laughs> 아, 찍지마, 찍지마.
진짜 음식 잘합니다. 아주 반찬도 맛있고. 야, 야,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찍지마.
감사합니다.